같이 읽겠습니다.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아멘. 나를 따르라 라고 하시는 주님의 명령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명령에 대해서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덕질하고 있습니까? 덕질. 덕질도 나름대로 재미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빠 부대가 되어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그냥 취미생활이라 이렇게 생각하면 되니까요. 근데 사생팬이 되거나 컬트스타 현상 이런 데까지 가면 안 되죠. 정도를 넘어서는 것이죠. 컬트스타 현, 현상이라고 하는 것은 종교적인 수준으로 따르는 것입니다. 이 덕질에서 더 성장하면 여기까지 가는 거지. 아, 대표적인 그 대상이 뭐 엘비스 프레슬리나 비틀즈, 마릴린 먼로, 그 다음에 마이클 잭슨, 어, 비티에스 뭐 이를 따르는 사람들, 어, 다는 아니겠지만 그렇습니다. 서구에서는 이 팬덤 현상이 셜록 홈즈 때부터 본격화됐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영화배우 신성일 때부터 시작이라고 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배우, 내가 좋아하는 가수, 뭐 내가 좋아하는 어떤 문학가, 이런 사람들을 따르면 잘 될까? 잘 될까? 그래서 열심히 그 사람 따라서 막 노래 부르고 어, 하죠. 박세리 키즈, 키즈라고 하듯이 또 그렇게 하기도 하고 또 그렇게 합니다. 그러면서 또 골프 선수가 되고 나중에 어, 실제로 어, 좋은 결과를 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제 토요 기도회 몇 사람 안 와서 어제 토요 기도회 때 소개했었던 리처드 코리라고 하는 시를 여러분 다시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예, 로빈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시인데요. 리처드 코리입니다. 리처드 코리가 마을로 내려올 때면 우리는 보도 위에서 그를 바라보곤 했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그는 신사였고 깨끗하고 고상하며 제왕처럼 날씬했네. 그는 언제나 조용히 단정한 옷차림을 했고 말할 때도 언제나 인간적인 따뜻함이 있었네. 그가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할 때면 우리는 가슴이 설레었고 그는 걸을 때마다 반짝였네. 그는 부자였네. 왕보다도 더 부자였고 모든 우아함을 완벽히 갖추었네. 우리는 그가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라고 생각했네. 그의 자리가 부럽다고 여길 만큼. 그래서 우리는 일을 계속했고 빛을 기다리며 고기를 포기하고 빵을 저주했네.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마지막 연입니다. 리차드 코리는 어느 평온한 여름밤 집에 가서 자기 머리에 총을 쏘았네. 그렇게 끝납니다. 시가 이렇게 끝납니다. 한마디로 리처드 코리의 팬들이 있었고요. 그 리처드 코리의 팬 중에 한 사람이 쓴, 그 사람의 시각으로 쓴 것입니다. 리처드 코리처럼 자기도 되려고 고기도 안 먹고 어, 열심히 마른 빵을 먹으면서 일했습니다. 어느 날 비보를 접한 거죠. 리처드 코리가 자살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릴린 먼로가 자살했다라고 하는 말이지. 로빈 윌리엄스가 자살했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헤밍웨이가 자살했다. 내가 좋아하는 헤밍웨이가 자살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는 것과 같은 거죠. 내가 좋아하는 고흐가, 내가 좋아하는 버지니아 울프가 자살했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는 것과 같습니다. 그럼 반문하게 되는 거죠. 어, 그럼 내가 부러워하고 그동안 쫓아갔던 그 사람의 인생, 그 사람의 인생이 행복한 것인가? 어, 그리고 내가 그 사람을 쫓아왔는데, 지금까지 쫓아왔는데 그것이 옳은가? 라고 하는 것을 반문하는 것이죠. 옳은 것입니까? 아니었다는 거지. 신기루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그렇게 자기 생을 끝장낸 것을 보면, 자기 생의 불행을 견디지 못해서 스스로 끝장을 낸 걸 보면, 내가 보고 쫓아왔던 그 신기루, 그것은 신기루였다라고 하는 것을 반증하는 것입니다. 어, 이렇게 내가 누군가를 따르는 것이 위험한 것이라고 한다면, 그것이 반드시 좋은 것이 아니고 위험한 것이라고 한다면, 그럼 내가 나를 따르면 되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하면 행복, 좋지? 그러면 행복하지 않을까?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그냥 살면 정말로 행복하지 않을까? 그리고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하면 그것이 되면 얼마나 더 좋아요. 그죠? 어, 론다 번의 시크릿이라고 하는 책 여러분 아실 겁니다. 한 번쯤 봤을 겁니다. 어, 화장실에 들어가서 앉아서 잠깐 읽으면 다 읽을 만큼 얇은 책입니다. 어, 세계적인, 세계적인 베스트셀러입니다. 어, 그녀는 우주에는 끌어당김의 법칙이 있는데 비슷한 것은 비슷한 것끼리 끌어당긴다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내가 원하는 것이 있으면 내가 마음으로 그것을 생각하면 그것이 나한테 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돈을 생각하면 돈이 오고요. 내가 어떤 성공하는 자리를 생각하면 그것이 나한테 온다라고 하는 주장입니다. 마음에 원하는 모든 것이 그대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그게 바로 저 책의 요지입니다. 많이 양보해서, 많이 양보해서 정말로 그렇다고 쳐요. 정말로 그렇다고 칩니다. 그리고 이 끌어당김의 법칙이 옳고 효과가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내 마음의 원대로 모든 만사가 다 되면 나는 그럼 행복할까?
우리는 행복할 것이다 라고 추정하잖아요. 행복할까? 좋게 될까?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이리 이를 능히 알리오마는. 마음이요, 내 마음이 원대로 하면 다 될 거, 되고 되면 다 좋은 것인 줄 알지만 내 마음 자체가 어땠다고요? 부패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된 것은 어때요? 좋은 게 아니라는 거지. 내가 원하, 내 마음에 원하는 대로 다 된다 할지라도 어떻게 돼요? 결국에는 부패한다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좋지 않은 결과 있다는 거지. 내 마음이 원하는 대로 내가 내 인생을 따라가면, 내 마음을 따라가면 내 인생 망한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그러면 나는 도대체 누구를 따라야 돼? 다른 누구도 따르지 말고, 그럼 내 마음도 따르지 말라면 나는 도대체 누구를 따라야 돼? 나는 어떤 마음을 쫓아가야 돼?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의 마음을 품고 예수의 삶을 쫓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원합니다. 그 예수님을 따라야 됩니다. 그래야 사는 거지요. 왜? 그 주님은, 그 주님은 부패하지 않고요. 그 주님은 온전히 선하고요. 그 주님은 우리에게 복된 것을 허락하시고 약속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군대에 가면 군대 마크들 있잖아요. 이 군대 마크가 어디 마크인 줄 압니까? Follow me라고 하잖아요. Follow me. 날 따르라. 미국 보병학교의 마크입니다. 이 보병 일사단, 미국 보병 일사단 마크이기도 하고요. 미국 알오티씨에서도 이 마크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날 따르라 라고 하는 말은 군대에서 주로 사용하는 구호입니다. 이 구호의 전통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로마 군대로부터 시작합니다. 어, 지휘관이 나를 따르라 라고 하면 그러면서 앞장서게 되는 거죠. 그러면 병사들이 죽기 달기 살기로 그를 따르게 되고, 그러다 보면 결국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이 구호를 따온 것입니다. 예수님 시대에 로마 군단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이 군대의 구호를 따온 거예요. 그러면서 너희들 나 따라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어떻게 해요? 선봉에 서서 예수님께서 앞장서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이지요. 우리의 지휘관, 우리의 군대 장관은 예수님입니다. 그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이렇게 명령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Follow me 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거지요. 우리도 죽기까지 주님을 따라가야만 합니다. 그러면 이기지요. 그러면 잘 됩니다. 그럼 어떻게 따라가야 되는가? 좀 더 구체적으로 마가복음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그렇게 말씀하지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 십자가는 형틀이지요. 십자가는 죽을 자리입니다. 십자가는 우리가 죽으면 들어갈 관이지요. 자기 십자가를 따로 지고 따른다라고 하는 이것은 죽기까지 가는 것입니다. 이런 각오 없이 주를 따르지 못하는 거지요. 이런 각오 없이 주님의 제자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오늘이라도 와서 누군가가 와서 너 예수 믿고 가난뱅이가 될래? 아니면 예수를 부인하고 호화로이 연락하며 살래? 라고 물을 때 나는 비록 가난뱅이가 되어도 예수를 믿겠다. 나는 비록 지금 죽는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따르겠다 라고 고백해야 됩니다. 여러분 집에 가서 조금 전에 우리 찬양했었던 그 제목이 뭐죠? 선한 뭐, 뭐죠? 네, 선한 능력으로. 선한 능력으로의 그 찬양이 어떤 배경에서 나온 것인지 여러분 한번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나 죽기까지 주 따르겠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입니다. 그래서 저는 저 찬양 나올 때마다 항상 울음이 납니다. 그리고 죽어요. 주를 위해서 죽어요. 호화로이 살 수 있었던 사람입니다. 세계적으로 어, 인정받는 사람이었고요. 세계적인 신학에서는 석학입니다. 당시에 촉망받는 사람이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를 따르는 거죠. 그리고 죽음의 그, 그 길로 가는 것을 보지요. 그게 바로 나를 따르라 라고 하시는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고 따르는 사람입니다. 어, 박지현 선교사가 원래 십일월 달에 우리 와서 선교보고 했으면 했고요. 또 어, 이야기를 했었는데 배가 불러서 못 온다고 제가 지난번에 한번 우리 기도회에선가 이야기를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그분 생각하면 참 대단한 것 같아요. 이제 결혼하고 가가지고 가서 어, 임신해서 배가 불러서 이제 출산 때문에 국내에 들어와 있거든요. 영어 교사입니다. 영어 교사. 영어 교사로서 편안한 길을 버리고 어, 지금 그 우크라이나 어, 난민들을 돕는 사역들을 하다가 지금 헝가리에서 집시 사역하고 있습니다. 말이 좋아서 낭만적인 집시지요. 집시들은 거린이에요. 집도 절도 없는 사람 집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가서 그 타지에서 고생하면서 그 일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날 따르라 라고 하는 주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도 그런 주의 음성을 듣고요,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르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언제까지 그래야 됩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언제까지요? 끝까지입니다. 십자가를 내려놓는 날은 십자가를 세우는 날입니다. 십자가를 내려놓는 날은 그 십자가에 달려 죽는 날입니다. 그때까지 주님을 부인하지 않고 죽기까지 따르는 것이지요. 이것이 주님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요구하신 명령입니다. 그리고 죽는 것이지요. 십자가는 죽은 자리입니다. 공동묘지 가보십시오. 수많은 십자가가 있는데 그 십자가 자리자리마다 그 밑에 주검이 있습니다. 우리도 언젠가 죽게 되지요. 그리고 우리가 우리도 언젠가 그 십자가 밑에 묻히게 될 것입니다. 나는 어디서 무엇을 위해서 죽을 것인가 생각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죽어야 되지요. 보람 있는 죽음, 다시 기억하고 다시 배우고 다시 기리는 그런 죽음, 그런 죽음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러면 보람이 있지요. 그러면 기쁨이 있습니다. 이것을 내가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그렇게 말씀하죠. 주님은 우리를 고상시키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이 기쁨을 주려고 하는 거지요. 이 기쁨은 세상이 주는 것과 다르다라고 했습니다. 이 기쁨은 사람에게서 오는 기쁨과도 다릅니다. 이 기쁨은 하늘의 기쁨이고요. 이 기쁨은 하늘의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기쁨, 예수님의 기쁨입니다. 또한 열매가 있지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내가 십자가에서 죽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지요. 아마존 밀림도 한 알이 떨어져 죽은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제주도, 우리 태산에게 사는 제주도, 제주도는 화산섬이지요. 화산섬입니다. 처음에 바다에서 이 화산이 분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커먼 언덕배기가 위에 올라, 물 위에, 바다 위에 올라섰지요. 불덩이가 점점점 식어갔습니다. 거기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시간이 가면서 먼지가 쌓이고 흙이 되고 모래가 됐습니다. 그래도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언젠가 갈매기가 깃털에 묻혀서 가져온 씨 하나가 그 흙에 떨어졌지요. 그 하나의 씨가 땅에 떨어져 썩고 죽어야 풀이 나는 거지. 그리고 더 많은 씨를 맺는 것입니다. 나 죽지 않을래 라고 하면 거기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 씨앗 하나 있다가 썩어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씨들이 죽고 그리고 썩어서 그 다음에 풀이 나는 거죠. 그러면 숲이 되고 산이 되고 지금의 그 푸른 섬이 된 것입니다. 죽음 없이 아름다운 세계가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죽음 없이 생명에 충만한 그런 섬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수많은 죽음이 그 섬의 생명의 뿌리인 거지요. 내 주변, 나의 삶의 주변 황폐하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도 화산섬 같은 그런 모습이라 할지라도 내가 죽음으로 사랑과 섬김을 심으면 많은 열매를 맺고 그 열매가 훗날 세상을 바꾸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이 아니라 내일을 보고 사는 사람이지요. 영원한 내일 천국을 바라보는 사람이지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아름다운 미래를 보고 섬김과 희생의 삶을 사는 사람, 그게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죽습니다. 주님의 말씀처럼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죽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야 주님처럼 십자가로 다시 사는 것이지요. 저 천국에 내가 따르던 결국 그 주님과 더불어 영원토록 왕노릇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우리 하나님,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나를 따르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 명령에 순종하고 제 몫의 터인 십자가 짊어지고 주를 따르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주변이 너무나 황폐하고 그리고 아무것도 이런 사랑이니 섬김이니 또 하나님을 바라는 것이니 기쁨이니 이런 것이 아무것도 없는 너무나 황폐한 곳이라서 괴롭고 힘듭니다 라고 하는 그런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더더욱이나 내가 죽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을 심어야 희망이 있다라고 하는 마음 가지고 주님을 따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죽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나의 그 발디딘 그 자리에 주의 생명력이 살아나서 하나님의 그 푸르름을, 그 푸르른 세계를 이루는 것을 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귀한 예물 구별하여 드립니다. 주님 받으시고 복에 복을 더하시고 은혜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또 앞길도 풍성한 하나님의 은총과 복이 있는 곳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임용고시 보는 우리 친구들에게 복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사 믿음으로 승리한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위로가 통 충만하신 놀라운 역사가 주의 말씀에 순종하여 주님을 따르다가 주님께서 원하시는 복되고 아름다운 세계를 이루기를 소원하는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와 한마음 모든 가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